출전이 필요해서 2부 간다는데
어,
2부에서는 뛸 수 있는겨? 근데?
나 아깝다. 특색이 없어가지고. 매니지는 골 넣을 때만 해도 뭐 될 줄 알았는데.
어.
타이밍이 아주 좋구만. 커피 딱 태워오는 타이밍에 잡혀버렸구만.
왜 유니폼 바꾸지 않았어요?
몰라? 난 못 봤는지. 커피 데워와가지고.
아까 안 바꿨어.
바꿨나?
올라가면 까지 있을걸요?
아, 바꿔줬네.
아니네.
응, 또 만났땡.
별로 뜨고.
가장.
아이고, 막판이요.
아이!
아, 예.
됐다.
나이스.
어우, 나이스. 박치기 한 것 같은데? 어.
이렇게 나를 잡아요. 나 잡지 마요.
그럼 그동안 고생해주신 푸스카스님을 중미로 기용해야겠구만.
어이구.
어, 까비.
내 거지롱. 아, 어우, 너무 느리고요.
연결되나? 아,
아, 따라오지 마, 임마. 왜 나 따라오냐.
땄다.
아우, 나이스.
나이스.
좋구요. 엉망이야.
나이스.
아, 나
오, 아주
아씨,
어.
엉망이야.
엉망이 할 수 있었는데.
와, 이거 덤블리 몇 명이야,
나이스, 나이스 패스.
강제 어시 해주는구만.
아, <clears throat> 그 정도까지는. <clears throat>
어시 당했구만. 나이스 컷.
맞다, 어시 당해버렸.
어시 필요하면 말해라.
아! <laughs> 멘트 아주 관광르 같았구만. 아, 까비.
아이고, 까비. 세훈님?
어?
옵사이드 아닌가?
아이씨, 쭈쭈 그래.
나갔었네. 옵사이드는 아니었어. 나이스. 노태클.
아, 태클 오지게 들어오네, 씨.
아, 까비.
됐어?
나이스.
나이스 컷. 됐다.
아, 됐다. 아, 까비, 까비, 까비.
아이고, 까비.
눌렀는데 <laughs> 씹혔네요.
까비, 까비.
아, 서로 눌렀는데.
까비, 까비.
아저씨님 이번 여기 있는데?
응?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골키퍼.
아이고.
Nice.
Nice.
0.
들어갔다.
Nice!
까비.
아.
응? Nice.
까비.
Nice. 중거리 갑시다. 됐다. 그래, 거기든 밑에든. 됐다. 응? 아주 엉망이야.
아이고.
Nice. 아, nice. 잘 봤고요.
Nice.
오!
아.
와, 저기 골대 맞네. 까비.
Nice. Nice.
Nice.
어우, 누나님도 풀썩 잘하시네.
어.
아, 내가 못 버티지.
오. 아, 까비.
아우, 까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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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이고, 까비, 까비.
아깝고요.
조금만 중앙에서 잡고 한 방에 올라가죠. 너무 앞으로 가니까 지금. 까비. 제가 위에 있는 애. 오.
아, nice. Nice, nice.
오.
Nice.
아, 까비.
아이고, 까비.
아, 아깝다.
Nice.
밑에.
네.
까비.
아, 까비.
파울.
파울, 파울.
아,
떨고요. 야, 비켜, 이씨.
Nice.
나이스.
아이고.
아, 때려.
한 번
아유, 까비.
아이고.
더, 한 번 더.
아이고.
아이고.
헐.
까비.
됐다. 밑에 주고. Nice. 아, <clears throat> nice.
아이고.
헐.
와.
여기.
이게 파울이 아니에요? 됐다. Nice.
아우, 까비. <laughs> 이거 파울이다.
Nice cut.
나이스 파울.
맞아.
아응, 까비.
까비.
살렸다. 응, 까비. 엉망이야. Nice.
까비가.
됐어?
Nice, nice. <clears throat> 마지막.
그렇지. 됐다.
아이고, 까비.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역전은 후반에 하는 걸로.
네?
앙아. <laughs> 역전은 후반에 하는 걸로. 지금 몇 팀이나 남았지? 한 팀, 두 팀, 두 팀 돌아가는구나. Nice. 아, 깔끔하다.
아이고.
와, 이게 왜 링크가 안 걸렸지? Nice. 바로. 아, 늦었다, 늦었다.
아이고, 아이고, 늦었어요, 늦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 참, 잡을 거다.
까비.
주면서 깨달았네. 아우, 야.
까비.
까비, 까비.
나이스. 못할 것 같은데.
역시.
하포 조심.
아이고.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너무 좋아.
나이스.
아.
깜짝이야.
아마 YC님 뛰는 줄 알고 그걸 사신 것 같은데.
아, 예, 예, 그래.
저희가 골키퍼에 있어 본 적이 없어서.
예, 그래서,
우리도 저런 골키퍼가 하나 있어야 돼, 뒤에. 골키퍼가 없어가지고.
어, 그,
나이스.
아니, 딴 팀 있어도 아니에요. <laughs>
<laughs>
상상을 못했네.
아, 세훈님 골키퍼 아니었었어요, 근데?
그거는 패드 고장났을 때
네.
아, 뭐야, 근데 엄청 잘하시던데?
어쩔 수 없이 한 거지.
아, 진짜
잠깐 했었는데, 아.
어?
잠깐 하신 건데 엄청 잘하셔가지고 그때 진짜 칭찬 엄청 했었는데.
어? 전향각이요? <laughs>
그냥 하고 싶은 마음이긴 한데.
나이스.
아이고,
좀 쳐줬네?
아우, 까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컷.
컷.
뺏었다.
나, 굿.
아까비, 오, 들어갔다.
와.
와, 이게 들어가네.
하이로 들어갔다. 이게 있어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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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나이스.
위로 갈게요. 다시. 약간 대각선?
아이고,
아웃까비.
아.
여기. 아이고.
나이스.
우리 볼.
베테랑이구만.
어우, 좋다.
땅벌이요.
까비.
아,
아, 까비.
세훈님 드릴게요.
알아, 사비님.
나이스.
됐다, 이거. 와마, 오, 예.
넣어줬다.
<laughs>
<laughs>
들어가버리기.
와, 이거 좀 웃겼네.
오버헤드 킥 해버리는 거.
아, 슈 얼마나 강했길래.
들어가버리기.
아,
야.
까! <laughs>
<laughs>
아!
자살골이네.
아!
아,
나이스. 나이스 컷.
가운데 못 잡았어요, 지금. 나이스 컷.
나이스. 아이고. 오늘 때렸다.
나이스.
아,
나이스. 못 떨어선다.
나이스.
나이스.
아, 패스 줬잖아요.
까비.
눌렀잖아요.
땄다, 이거. Nice. 탐백. 밑에. 반대 길게, 그렇지.
나이스.
아이고, 까비.
아, 까비.
아이고, 조금만 더 길게 했으면 좋겠는데. 아, 까비야, 까비.
까비, 까비.
어이구. 나이스. 어?
아, 나 맞았어요.
와우, 와, 막. 아이고, 걸렸네.
아, 까비. Nice. 뒤로 줘라.
Nice.
Nice.
Nice, nice.
난 뭐야, 혼자 축구하면 안 맞아.
어, 까비.
아이고, 아이고, 안 걸리네.
아!
아이고. Nice,
나가버렸어요.
오, nice, nice, nice.
nice, nice 몸싸움, nice 몸싸움.
오, good, good.
<laughs>
와, 아, 와, 지렸다.
<laughs> 둘이서 축구한다니. 둘이서 이제 완전 일기토였는데 아깝다. 지금 승부였는데, 샤.
투지 지렸다.
더 봤어야 되는데, 저거.
약간
아이고.
또 여기도 따라하고요.
자존심 싸움 느낌인데.
여기도 따라하고요. 까비.
아, 저는 힘이 약해서 못해요, 저러고.
일기토 까비.
아.
까비.
역할게요.
좋다.
오, <laughs>
나이스.
아이고.
약간,
아씨.
아, 엉망이야.
역동작 먹혀버렸다.
엉망이었어.
아니, 헤딩 아까 발로 차까 고민하다가 늦게 눌러버렸다.
나이스.
앞에 했는데. Nice. 박아야지, 이런 거.
아이고, 아이고, 까비.
아, 좋았는데. 아, 저 눈이 너무 따갑다. 문 닫아야 되겠다. 아니, 요리하는 연기가 다 돌아가지고 내 눈에 지금 눈물이 계속 흐르고 있어, 지금.
아이고, 까비.
Nice, 잡고. 아이고, 까비.
아, 발목이야.
Nice.
Cutback 한 번씩 봐야 될 듯. 너무, 너무 크로스 올라가서.
Cutback 많이 안 먹어도.
어어. 아이고.
뛴다.
나이스.
나이스.
Cutback 한 두 번 정도 좋은 자리 잡고 있는 적 있었는데 아깝다. 아, 극장골 까비요? 위에? 오우씨, 패스 돼버렸구만.
뭐야?
나이스.
아, 끝났구나. 아.
냉메르, 네오스.